안녕하세요. 산야초 동의보감 큰세상 약초TV입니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혹시 털머위 아세요? 노란 꽃을 피우고 주로 바닷가 약간 습도가 높으며 부엽토가 풍부한 그런 곳에 잘 자랍니다. 자, 그런데 이 털머위 왜 바닷가 지역에 잘 자라는지 혹시 그 내말을 알고 계시나요? 자, 먼저 이 털머위 잘 모르시는 분은 잎부터 먼저 한번 보십시오. 자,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머위는 털머위가 아니고 우리 나물 해먹는 그 머위입니다. 그 다음에 자, 지금부터 보는 저 식물은 털머위 이파리고요. 자, 비슷하지만은 털머위는 잎이 좀 두껍고 반짝반짝하며 잎 뒷면에 또는 줄기에 털이 부실부실 있다고 털머위입니다. 물론 이 털머위도 갓 올라온 아주 부드러운 잎은 채채가 데쳐서 좀 우려내고 나물에 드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약성은 맛은 약간 쓰고 찬성질이며 약간의 독이 있죠. 물론 제가 약간이란 그 얘기는 인체에 큰 영향을 미칠 정도의 그런 독은 아니죠. 그리고 주 효능은 열을 내리는 해열작용이 아주 뛰어나고요. 그거 외에도 음식 먹고 배탈이 나서 설사를 심하게 할 때도 이 머위뿌리가 참 좋습니다. 그리고 염증을 삭히는 소염작용이 아주 뛰어나죠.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이 털머위의 가장 큰 효능을 꽂으라고 한다면 바로 그 효능이 이 털머위가 바닷가에 많이 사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이 털머위는 해산물이나 특히 생선을 바닷고기 이렇게 드시고 식중독, 심한 설사, 배탈 이런 데 해독제로 아주 좋은 것이 이 털머위죠. 그래서 바닷가에 사는 것이고요. 이건 말고도 모든 식물들은 병이 있는 곳에 약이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한방에서는 이 털머위를 연봉초라 하죠. 그리고 이 털머위는 염증성 피부질환에도 아주 좋습니다. 그런 염증성 질환에는 이 털머위 뿌리 다려 가지고 그 다리물을 환부를 씻기도 하고 또는 생풀을 짓지어서 환부에 붙여놓으면 참 잘 듣는 것이 이 털머위 뿌리죠. 그리고 기관지나 또는 림프선염에도 아주 좋고요. 그리고 털머위는 다년생 초본입니다. 즉 겨울에도 잎이 지지 않고 좀 시들시들한 상태로 겨울 지나죠. 그렇지만 채취하실 때는 잎이 좀 시들시들한 겨울에 뿌리가 효능이 가장 좋고요. 그리고 잘 낫지 않는 종기, 또 화상, 독충에 물렸을 때도 이 털머위 뿌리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어깨가 심하게 결리고 할 때도 이 털머위 뿌리를 짓지어서 환부에 꾹 붙여놓으면 그 효능이 아주 좋죠. 그리고 여성들 유방염에는 생잎을 짓지어 가지고 가슴 부위에 이렇게 붙여놓으면 진통작용도 뛰어나고 또 염증을 삭히는 그런 작용이 아주 뛰어나서 효능이 대단하죠. 유럽에서는 이 털머위 뿌리를 최고의 항암 약재로 취급한다 하더라고요. 실제로 이 털머위 뿌리 가지고 개발한 항암약이 시중에 판매를 많이 하죠. 그리고 평소에 감기 기운으로 이 목이 붓고 따갑고 이런 증상에도 이 털머위 뿌리 달아 드시면 효능이 아주 뚜렷하고요. 자, 지금부터는 털머위 뿌리 가지고 활용하시는 방법입니다. 악성 종기나 상처로 인한 외용약에 사용할 때는 물론 잎하고 뿌리를 짓지어서 환부에 붙이거나 다리물로 환부를 깨끗하게 씻어주면 환부가 잘 낫습니다. 그리고 여성들 유방염에는 잎을 꾹꾹 찧어서 그 가슴 부위에 꾹 붙여놓고 하루 종일 자고 나면은 잘 듣고요. 그 외 뿌리는 깨끗하게 손질한 다음 잘게 잘라 말려 가지고 물 2리터에 말려진 약재 약 200g을 넣고요. 그리고 생강을 한 뿌리를 이렇게 잘게 잘라 가지고 같이 넣습니다. 그 다음에 아주 약불에서 은은하게 달아 가지고 그 물이 한 반 정도로 줄면은 지금이 다 걸러버리고 그 물만 식후에 한 잔씩 드시는 겁니다. 이렇게 꾸준하게 드시면 간에 쌓인 독소를 빼주는 그런 해독작용도 아주 뛰어나고요. 그리고 청혈작용, 피를 맑게 해주고 또 몸속 구석구석 숨어있는 염증 덩어리를 삭이는 이런 작용도 아주 뛰어난 것이 이 털머위죠. 그러니 이 털머위 뿌리 혹시 주변에 구할 수 있다면 집에 가정 상비약으로 꼭 준비해 놓으시면 아주 요긴하게 쓸 겁니다. 그리고 각종 대장염, 그리고 췌장염이나 또는 췌장암 이런 질환에도 이 털머위 뿌리를 뭉근하게 달여서 많이 활용하시면 큰 효능이 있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 줄이겠습니다. 혹시 구독이나 엄지척 안 누르신 분은 바로 지금 눌러주시고요. 바로 어르신들의 큰 사랑 아닙니까? 또 저는 더 좋은 방송 만들어 내일 아침 5시 반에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